네, 구백구십일 회 로또 번호는 정말로 아무도 모릅니다. 어, 여러분이 음, 예상이 가는 번호, 또 마음에 쏠리는 번호 어, 다 어, 출동시켜서 조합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꿈도 꾸시고 멋진 재수운도 있어야 되고. 자, 구백구십일 회차 로또 번호 로또대왕 황금손아 황금손아, 네, 황금손아 일 등 번호 예상번호 추천 번호를 주십시오. 네, 첫 번째 이 탄 첫 번째 번호 로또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. 네, 칠 번. 네, 네, 두 번째 로또대왕 황금손이 예상 추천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. 네, 삼십구 번. 이번에는 마음에 드는 번호입니다. 네, 로또 번호 세 번째 번호 나오너라 나오너라. 첫 번째 육 번. 네, 제가 이 번호를 한 달 동안 찾았던 번호입니다. 이번엔 꼭 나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 번째 번호 로또대왕 황금손이 예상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. 네, 나와라 나와라 로또 번호야 나와라. 네, 십 번. 십 번. 네, 또 십 번대가 단번대가 주르륵 나오기 시작합니다. 자, 다섯 번째 로또대왕 황금손이 로또 번호를 추천합니다. 십육 번. 네. 여섯 번째 로또 대왕 황금손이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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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천하겠습니다. 네. 네, 이십구 번. 네. 이번엔 두 번 번호도 나와야 될 차례입니다. 일곱 번째 보너스 볼 당첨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. 네. 네, 삼십삼 번. 네. 네, 이번에는 단번대가 이렇게 나오고, 어, 구 번, 삼십구 번, 육 번이 나왔습니다. 아, 제가 이번에 기대하는 번호는 육 번과 삼십구 번인데, 어, 모르겠네요. 여러분, 로또는 모릅니다. 여러분이 재미있고 즐겁게 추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칠 번, 삼십구 번, 육 번, 십 번, 십육 번, 이십구 번, 삼십삼 번.
네, 이렇게 보면 육, 칠, 십, 십육, 이십구, 삼십삼, 삼십구네요. 잘 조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